안녕하세요, 김먀우입니다. 오늘은 번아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독일의 도서관이나 이제 서점에 가면요, 심리학 코너를 찾아보면은 거기에 번아웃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책이 굉장히 많아요. 번아웃이라고 하면은 어떤 심리적 에너지나 자원 같은 게 다 고갈이 돼서 이제 뭔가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죠. 이제 인지심리학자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이제 그 인지적 자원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인지적 자원이라는 거는 한정이 돼 있어서 일정 이상으로 쓸 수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쓰고 나면은 그게 더 힘들어지는, 예를 들면은 무언가 과제를 주고 이 과제를 그냥 수행하게 하는 사람들과 그 다음에 이거를 하면서 뭐에 대해서 참아라고 하는 과제를 가진 사람들 같은 경우에 이제 뭔가를 참아야 했던 실험 참가자들은 나중에 돼서 이제 더 다른 과제가 주어지거나 다른 일이 생겼을 때 그만큼 더 못 참는 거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그러한 차이들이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관심이 있는 개념이 이 인지적 자원에 대한 이야기들인데, 그래서 이제 독일 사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번아웃에 대한 이야기에 상당히 관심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뮌헨에서 대에스하를 봤을 때도 대에스하는 이제 독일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독일어 어학 실력을 어느 정도 갖췄다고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시험인데, 이제 뮌헨 대학교에서 이거 대에스하는 학교마다 쳐요. 학교마다 치는데 인정은 독일의 웬만한 대학들이 다 서로 인정을 해줍니다. 이게 좀 다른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 어떤 대학의 시험이 인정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직접 입학처에서 찾아보시는 게 가장 정확한데요. 그래서 대에스하의 글쓰기 주제도 번아웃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감정 노동자에 대한 이야기들, 감정 노동자들과 그때 뭐가 수치로 제시가 됐었지? 우울증이었나? 어쨌든 그 감정 노동자들에 대한, 감정 노동자들과 번아웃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왔었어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사회는 한마디로 말해서 너 지쳤구나라고 말해주지 않는 사회라고 생각을 해요. 전에 저희 과 교수님이, 저희 독문과 교수님이 그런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어요. 독일에 왔는데 차들이 차선을 다 정확하게 맞춰서 정지선을 맞춰서 서더래요, 빨간불에. 그래서 교수님이 너무 놀랐대요. 어떻게 이렇게 그 법규들을 잘 지키지? 라고 생각을 하고 가만히 관찰을 해봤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4차선이 있으면요. 이렇게 4차선이 있으면 어디 갔니? 4차선이 있으면 차가 여기에 서면요. 신호등이 여기에 있잖아요. 근데 독일 같은 경우에 길이 이렇게 있으면 차가 여기에 서면 신호등이 여기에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신호등이 여기에 있죠. 그래서 이 정지선을 넘어서게 되면은 신호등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차들이 어쩔 수 없이 정지선을 지켜서 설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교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 독일 사회는 어떠한 문제가 일어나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해답을 찾으려고 사회 구성원들이 토의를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해결을 하려고 하는데 이 신호등의 예처럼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문제가 일어나면은 그거를 다 개인의 책임으로 돌린다고, 그게 독일과 한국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핵심적인 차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도 아마 그렇게 다룰 수 있겠죠. 우리나라 학생들 참 열심히 살아요. 참 저녁까지 정말 열심히 살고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정말 열심히 살면서도 끝없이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살아요. 죄책감에 왜 시달릴까요? 여러분, 죄책감에 왜 시달리세요? 남들 다 하는 토익 공부를 방학 동안 해놓지 않아서. 남들만큼 열심히 살지 않아서. 그 남들이라는 게 뭘까요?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열심히 산 어떤 제가 아는 한 학우님도 이제 그보다 더 열심히 사는 사람을 찾아서 비교를 하고 죄책감을 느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회가 개인에게 부채를 지도록 그렇게 훈련해왔기 때문에.
우리가 정규직을 얻지 못하고 우리가 저녁이 있는 삶을 살지 못하고 그런 이유가 내가 돈을 벌지 못하고 내가 취직을 하지 못하고 내가 좋은 대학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어떤 사회가 문제라서가 아니라 내가 게을러서니까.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아서 그런 거니까. 우리나라 사회는 참 다들 열심히 살아요. 열심히 사는데 그 아무도 너 정말 열심히 살았구나. 대견하다. 너 정말 열심히 살았구나. 지쳤겠다. 좀 쉬어도 괜찮아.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참 슬픈 일인 것 같아요. 언제나 만족할 수 없게 살아가야 되고 시간이 없다 보니까 잠을 쪼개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하고 어떤 정말로 실용적인 정말로 쓰일 수 있는 지식을 얻기보다 숫자를 얻기 위해서 아둥바둥하고 근데 정말로 나를 증명하는 거는 그런 숫자들이 아니거든요. 토익 점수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지 못하거든요. 토익 점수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지 못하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뭘 했을 때 기분이 좋고 뭘 했을 때 행복하고 뭘 했을 때 입가에 웃음이 지어지고 내가 뭘 하는 거를 좋아하고 뭘 하는 거를 싫어하는지를 말해주지 않거든요. 참 슬픈 시대고 슬픈 순간들인 것 같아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게 이제 경제적인 성장을 어느 정도 이뤄내면서 이제 개인들이 이제 어떤 돈을 벌거나 이제 다른 목표들보다 이제 개인의 자아를 찾기 시작하고 어떤 개인들에게 이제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하는가를 묻기 시작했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변해갈 거라는 것도 저는 알아요. 하지만 그런 사실들이 미래에 대한 전망들이 마냥 밝지만은 않고 그러한 미래에 대한 전망이 지금 현재 지친 사람들을 달래줄 수 없다는 게 가장 슬픈 점인 것 같아요. 아마 이런 이야기들은 제가 가장 관심 있는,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이야기들에 꽤 관심이 있는 편이라서 아마 종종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번아웃과 너 지쳤구나 하고 말해주지 않는 사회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